5월 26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은 시편 143편 8절, 145편 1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왕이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시편 131편, 138편에서 139편, 143편에서 145편입니다. 총 6편의 시를 읽었는데 전부 다윗의 시입니다. 너무나 감동스럽고 은혜로운 말씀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두 구절이 찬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함께 부름으로 말씀의 깊이를 더 깨닫고 하나님께 진심을 다하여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첫 번째 곡은 시편 143편 8절 말씀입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이 곡은 제가 성경 읽기 송으로 만든 곡입니다. 아침에 성경을 읽으면서 감동을 받아 입으로 흥얼거리며 만들었습니다. 우리 외에는 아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침마다 성경 읽기 전에 이 찬양을 드리면서 영적인 상태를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함께 불러보시겠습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지합니다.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아멘. 주여.
이 시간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지합니다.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함께할 찬양 가사는 시편 145편 1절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워낙 유명한 곡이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줄로 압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믿음을 다하여 찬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 기도하면서 간주 들으시겠습니다. 주의 아버지, 주님으로 영광 받으소서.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 번 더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다하여 진심을 다하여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소리 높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간주 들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아멘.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홀로 드리오니 주여 받아주시고 우리가 일평생 다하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고 매일 성경 읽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성경 읽고 나홀로 예배로 주님을 찬양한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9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 살롬.